여러분 안녕하세요. 감이 아닌 데이터로 말하는 차트 여신 하정쌤이에요. 요즘 신성델타테크 흐름 보면서 좀 답답하셨죠? 움직임은 없고 캔들은 계속 눌리고 괜히 차트만 보는 시간이 늘어나는 그런 구간인데요. 지금 이 모습 그냥 빠지는 하락이 아니라 바닥 기준을 만드는 구간이에요. 즉 무너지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가 시장이 인정하는 최소 가격이다. 그걸 확인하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불안함이나 감정이 아니고요. 라인과 흐름을 정확히 보는 기준입니다. 그리고 이런 구간이 항상 제일 조용하지만 나중에 되돌아보면 가장 중요한 자리거든요. 눈에 보이는 움직임은 없는데 수급, 캔들, 평균 단가가 하나씩 맞춰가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지켜보기가 아니라 해석하기가 맞는 타이밍입니다. 여기서 기준을 제대로 잡아야지 다음 움직임에서 흔들리지 않아요. 요즘 신성 델타테크는 차트만 보면 조정처럼 보이지만 브랜드나 이미지 측면에서는 오히려 존재감을 키우고 있는데요. 11월 24일자 뉴스 보도에 따르면 한국기업 평판 연구소가 집계한 25년 11월 가정용품 상장기업 브랜드 평판 조사에서 신성 델타테크가 코웨이, 경동나비엔에 이어서 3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 조사는 10월 24일부터 11월 24일까지의 브랜드 관련 빅데이터 2357만여 건을 분석한 결과인데요. 참여 지수, 미디어 지수, 소통 지수, 시장 지수까지 다 합쳐서 소비자 인식과 시장 관심이 얼마나 꾸준히 유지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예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하나인데요. 주가는 쉬고 있어도 브랜드와 스토리는 여전히 상위권에 있다. 즉 차트만 보면 힘 빠진 것 같아도 시장에서는 여전히 신성 델타테크를 가정용품, 스마트홈 관련 핵심 플레이어 중 하나로 계속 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조정 자리는 겉으로만 보는 가격만 볼 게 아니고요. 브랜드 사업 모멘텀은 다시 할게요. 브랜드 사업 모멘텀은 계속 살아있는 상태에서 나오는 눌림이냐, 이 관점으로 같이 보셔야 됩니다. 이제 흐름이 진짜 무너지는 하락인지 아니면 이런 브랜드 힘을 바탕으로 다시 돌아가기 전 숨고르기인지 차트로 하나씩 풀어볼게요. 지금 신성 델타테크 차트 보면 단기 이평선들이 전부 캔들 위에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 보면 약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추세 붕괴형 하락이 아니라 단기 눌림 그리고 수렴 구조라는 점인데요. 먼저 5일선부터 보면 캔들이 아래에 있지만 최근 속도가 줄면서 각도가 완만해졌어요. 11선 역시 하락 기울기지만 5일선과 간격이 좁아지고 있습니다. 즉 단기 이미 바닥을 다지고 있다는 신호인데요. 21선은 아직 위쪽에서 눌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라인은 앞으로 반등할 때 첫 번째 테스트 라인이 돼요. 그리고 여기서 핵심은 61선인데요. 61선은 지금 캔들보다 위에 있고 중기 추세선 역할을 유지하고 있어요. 이 말은 단순히 떨어지는 게 아니라 61선 돌파 타이밍을 기다리는 구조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121선 볼게요. 121선은 여전히 우상향인데요. 장기 흐름이 무너지지 않았다는 증거예요. 이 구조는 보통 단기 약세, 횡보, 방향 전환 흐름에서 나옵니다. 최근 캔들 보면 아래꼬리 늘고 몸통은 줄고 있어요. 이건 매도 세력이 세서 밀리는 게 아니고요. 가격을 지켜내면서 수급을 정리하는 캔들 패턴이에요. 지금 위치는 약 54,900원대이고 바로 아래가 11월 저점인 50,200원인 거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빠질까 보다는 여기서 방향이 바뀌냐입니다. 만약 5일선 재진입, 21선 돌파 순서가 나오면 그건 단순 반등이 아니고 구조 전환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특성상 갈 때 조용히 준비하고요. 움직일 때 한 번에 방향을 내요. 그래서 지금 흐름은 끝이 아니라 시작 전 정리 과정입니다. 여러분, 차트가 이렇게 조용하면 사람이 먼저 흔들리거든요. 내가 잘못 잡은 건가? 다른 종목 갈까? 이런 생각 계속 올라오죠. 근데요, 시장 오래 보면 알게 되는 게 있어요. 진짜 기회는 움직일 때가 아니라 조용할 때 만들어진다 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원래는 내부 전략팀끼리만 공유하던 데이터를 요즘에는 여러분께도 문자랑 텔레그램으로 같이 드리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혼자 판단하시라고 두면 흔들리는 구간이니까요. 여기 화면 보시면 이게 실제로 나가는 문자인데요. 장 시작 전 아침 8시 전후에 무료 추천주, 진입 가능한 매수가, 들어가는 이유 한 줄, 이렇게 딱 세 줄로 정리돼서 나갑니다. 오늘 바로 대응할 수 있는 자리만 알려줘라, 이 마음 아시죠? 그래서 일부러 설명 길게 안 붙였고요. 하루에 필요한 핵심만 간단하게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건 저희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일명 꿀통방인데요. 현재 600명 이상이 참여하고 있고요. 수익이 나면 수익이 났어요 하고 바로 인증이 올라옵니다. 이게 은근 큰 힘이 되거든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같이 한다라는 느낌이라서요. 문자는 세 줄 요약본이라면 이 꿀통방에서는 방금 보신 것처럼 그날 시장의 핵심 이슈, 주도 섹터 흐름, 관심 종목 리스트, 장중 추가 코멘트, 이게 전부 여기 자료처럼 바로바로 올라옵니다. 이 자료들을 누가 만든지 궁금하신 분들 있으실 것 같은데요. 저희는 투자 전략팀이라는 운영팀이 있습니다. 하정쌤 산하의 운영팀은 금융투자협회 공인자격 보유 전문가들이에요. 투자자산운용사, 펀드, 증권투자 권유대행인 자격을 가진 전략팀이 매일 밤 데이터를 분석해서 그 결과를 아침 문자와 텔레그램으로 정리해드리고 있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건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꾸준히 데이터를 다뤄본 사람들이 해야 정확하거든요. 자, 여기서 수익성을 어떻게 보장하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엑셀 시트는 그 문자와 텔레그램에서 나갔던 종목들을 수익인지 손실인지 그대로 기록해둔 표인데요. 어느 날 어느 가격에 들어갔는지, 며칠 뒤 어떤 결과로 끝났는지, 매수일, 매도일, 매수가, 매도가, 수익률까지 5가지로 깔끔하게 정리돼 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도 사람이다 보니까 손실 구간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전체 누적 수익률을 보면 200%가 넘게 쌓여있죠. 이건 감으로 찍어서 한번 맞춘 게 아니고요. 진짜 데이터 기반으로 반복해서 만든 결과예요. 아, 그리고 이거 돈 내는 거 절대 아닙니다. 100% 전액 무료 서비스예요. 이걸 왜 무료로 해주냐? 저희는 유튜버고 여러분이 수익을 보시게 되시면 당연히 제 채널 계속 시청해 주실 거잖아요. 그럼 저희 채널은 더 커지겠죠. 저희는 이게 메인이고 그래서 돈은 절대 안 받습니다. 나중에 결제로 바뀌지도 않을 거고요. 그대로 무료예요. 단 조건이 있는데요. 12월 5일까지 문자 주셔야 문자 추천주와 텔레그램 자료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도 이런 데이터 루틴 나도 한번은 따라가 보고 싶다 이런 생각 드시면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0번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만약 추천주 말고도 다른 특정 종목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다고 하시면 0번 보내주시고 종목 이름 말씀해주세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이건 감이 아니라 루틴입니다. 시장을 매일 읽는 사람들의 그 습관, 그 안에 한 번만 들어와 보시면 진짜 시장이 완전히 다르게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데이터를 실제 자리로 연결해 볼게요. 지지 저항 구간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1차 지지 같은 경우에는 53,000원인데요. 최근 캔들에서 반복 확인된 자리예요. 2차 지지는 50,200원인데요. 여기 이탈하면 흐름 성격이 바뀝니다. 그리고 1차 저항 같은 경우 57,000원인데요. 여기 돌파되면 반등이 아니라 전환입니다. 2차 저항은 61,000원인데요. 매물 21선 수급선이 겹치는 핵심 레벨이에요. 그리고 최종 저항은 72,700원입니다. 전 고점이고요. 이 구간 돌파는 단순 반등이 아니라 파동이에요. 지금 거래량만 봐도 최근 빠질 때 거래량이 줄고 있죠. 이건 투매가 아니라 정리입니다. 만약 무너질 자리였다면 음봉에서 거래량 터졌어야 됐고요. 근데 지금은 조용하죠. 이건 기다리는 조정 패턴이에요. 이런 흐름에서는 거래량이 붙는 순간 캔들 성격이 바뀌고요. 지금은 폭락이 아니라 준비입니다. 큰 흐름으로 봤을 때 신성 델타테크는 지금 추세 하락이 아니라 파동형 조정이에요. 61선, 121선 다 살아있고 장기 흐름 깨지지 않았습니다. 이건 버리는 종목이 아니라 지켜보는 종목이에요. 2차전지 관련주는 조용히 만들고 갑자기 움직여요. 그래서 지금은 조용하지만 중요한 자리입니다. 여러분, 진짜 어려운 자리가 바로 지금 같은 자리인데요. 움직임은 없는데 마음만 계속 흔들리죠. 근데 그 혼란이 종목이 아니라 감정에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침에 문자랑 텔레그램 자료로 같이 기준을 잡아드리는 이유가 딱 이거인데요. 불안해서가 아니라 기준이 없어서 흔들리는 것. 다시 할게요. 불안해서가 아니라 기준이 없어서 흔들리는 거니까요. 아까 한번 보여드렸던 문자 복잡하게 설명 늘어놓는 그런 게 아니라 바로 대응이 목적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꿀통방도요. 수익이 나면 인증도 바로 올라오고 그날 시장의 핵심 이슈, 어떤 섹터로 돈이 움직이고 있는지 그날 봐야 될 종목들이 이런 자료 방식으로 계속 업데이트돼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혼자서 장중 흐름 다 따라가기가 진짜 어렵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아, 오늘 시장이 이런 분위기구나, 이게 바로 잡혀요. 그리고 이 자료들을 만드는 하정쌤 산하의 투자 전략팀은 금융투자협회 공인 자격을 가진 전략팀이라서 실력은 말할 것도 없고요. 밤마다 데이터 분석해서 아침에 문자 텔레그램으로 장 시작 전에 정리해서 드립니다. 그리고 화면에 보이시는 수익률표도 보시면 매수일, 매도일, 매수가, 매도가, 수익률까지 5가지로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어서 감으로 한다 이런 게 아니고 실제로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투명하게 인증 가능해요.
아시는 분들은 느끼셨을 거예요. 벌써 수익률 200% 넘게 쌓인 것도 운 좋게 한두 번 맞아서 되는 것도 아니고요. 이런 데이터 루틴을 계속 누적해온 결과입니다. 그리고 이건 여러분 아까 이야기해드렸다시피 100% 전액 무료인데요. 이걸 왜 무료로 하냐? 저희는 유튜버고 여러분이 수익을 보시게 되면 저희 영상을 더 다시 할게요. 제 영상을 더 시청해주시게 될 거잖아요. 그럼 저희 채널이 커지겠죠? 그게 저희한테 훨씬 더 큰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결제로 바뀌지도 않고 앞으로도 그대로 무료입니다. 단 조건이 있는데요. 12월 5일까지 문자 주셔야지 문자 추천주랑 텔레그램 자료 계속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나도 이 루틴 안에 한번 들어가 보고 싶다 이런 생각 드시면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0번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혹시 추천주가 아니라 궁금한 특정 종목 있으시면 0번 보내주시고 종목 이름 말씀해주시면 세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셨을 목표가와 손절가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일단 1차 목표가는 57,000원입니다. 여기 넘기면 단기 흐름이 바뀌기 시작하는 자리고요. 특히 캔들 성격이 버티기에서 시도로 바뀌는 지점입니다. 그리고 2차 목표가는 61,000원인데요. 매물이랑 21선 돌파 구간이라 의미가 크고요. 이 자리 지지까지 나오게 되면 시장이 다시 이 종목을 보기 시작해요. 확장 목표까지 보게 된다면 70,400원 전 고점까지 볼 수 있는데요. 이 구간을 돌파하게 되면 반등이 아니라 파동 전환입니다. 즉 그때부터는 단타 자리가 아니고요. 트렌드 자리까지 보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손절가는요. 50,200원입니다. 여기 이탈하면 구조와 성격이 완전히 바뀐다고 보시면 되고요. 즉 눌림이 아니라 하락 전환 신호로 받아들여야 돼요. 오늘 신성 델타테크 흐름 같이 보니까 아, 이 자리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구나 조금은 마음 편해지셨죠? 차트가 어렵다기보다는 혼자 보면 자꾸 헷갈리는 자리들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한 번씩 정리해서 보면 흐름이 훨씬 또렷하게 잡히실 겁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늘 여러분 투자 흐름 옆에서 함께 보는 차트 여신 하정쌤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종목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